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인데요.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3차원 object를 수정하는 두 가지 명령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Editable Mesh와 Editable Poly, 이 두 가지가 3차원 object를 수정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명령어 중에 하나입니다. Mesh는 기본적으로 삼각면을 기준으로 하는 거고요. 즉 face를 기준으로 물체를 수정하는 명령이고요. Poly는 다각면을 기준으로, 즉 poly입니다. 다각면을 기준으로 물체를 편집 수정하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Edit나 Editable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차이점은 Edit Spline 또는 Editable Spline 그거가 같습니다. 즉 modifier stack에 있는 명령어들을 합치느냐 합치지 않느냐, 그에 따라서 Edit와 Editable을 나눠지게 되죠. Edit Mesh 또는 Editable Mesh나 Editable Poly는 상호 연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Edit Mesh에서 작업을 하다가 바로 Editable Poly로 변환을 하시고 있고요. 즉 이렇게 하겠네요. Editable Poly로 변환을 하시고 있고요. Editable Poly에서 작업을 하다가 다시 Mesh로 변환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즉 Mesh와 Poly는 상호 변환을 하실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우리가 작업을 할 때도 Mesh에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Poly에서 작업을 할 수도 있는데 두 가지를 상호 번갈아 가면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sphere를 하나 만들고요. 이걸 Editable Mesh로 바꾸겠습니다. 자, 다시 Convert to Editable Poly로 바꿉니다. 바뀌죠. 다시 Editable Mesh로 바꿉니다. 역시 이렇게 상호 Mesh와 Poly는 계속적으로 서로 변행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Mesh에 있는 모든 기능은 Poly에 다 있습니다. Mesh에 존재하는 모든 기능은 Poly에 존재한다. 단 Poly에 있는 특정 기능은 Mesh에 없다. 그래서 작업을 하시다 <clears throat> 보면은 Poly에 있는 어떠한 기능을 사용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Mesh에서 Poly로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에 Mesh를 사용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아니, Mesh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보통 다른 3D 프로그램, 이를테면은 스케치업이나 또는 라이노나 또는 뭐 마야나 또는 포즈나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기본적으로 mesh를 기반으로 합니다. mesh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내가 맥스에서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다른 3D 프로그램에서 추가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Editable Mesh로서 작업을 완료를 하셔야 됩니다. 작업을 완료한 다음에 다른 3D 프로그램에서 이 현재 맥스 파일을 가져오게 되면 에러가 적습니다. 만약에 poly로 가져가게 되면은 poly는 다각형이죠. 다각면이기 때문에 이 에러 날 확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3D 프로그램들은 기본적으로 mesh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반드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다른 3D 프로그램에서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는 Editable Mesh로 최종 작업을 완료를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완료를 하고 난 다음에 다른 3D 프로그램에서 맥스 파일을 가져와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Editable Mesh에서 작업하겠습니다. 자, Editable Mesh 하위 레벨은 Vertex, Edge, Face, Poly.